그렇죠. 콘솔이 새로 그걸 수도 있고. 바코드님 안녕하세요. 자, 일단은 세이브 안 찍고 가볼게요, 님들아. 잘하는 척 한번 해볼게요, 재수없게. 썩어! 더 이상은 못 참아. 유튜브에 배틀 하루살이로 사용 중이거든. 아, 진짜! 아이, 야, 잠깐만. 아이, 알레! 뭐해, 핑크? 야, 설마 위로 가면 되는 거야? 아니겠지? 안 먹어, 안 먹어. 나 안 먹어. 먹어야 돼? 야, 잠깐만. 어? 고마워! 이겁니다! 좋아. 개어점 녀석들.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. 장난하냐? 장난하냐? 아, 제발 빨리! 미친! 좋아! 오케이! 아, 큰일 날 뻔했네. 드르르 레터리. 눈을 들어서 던져버리세요. 아니, 알랄랄랄랄랄랄랄라. 눈을 들어서 던져버려. 여기서 눈이 안 들린다는 사실. 야, 누가 눈 좀 던져봐라! 눈 좀 던져봐라! 눈 좀 던져봐라! 잘 좀, 어라! 이걸 왜 타? 야, 어떻게 했냐? 님들아, 이거 오늘 안에 끝날까요? 안 끝날까요?
아, 오, 좋았어. 잘하는 친구, 잘하는 친구. 가속 받으면은 네가 나를 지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. 아, 안 된다. 이걸 딱 수그려서, 아, 저 자식이 나한테 대포를. 이거를 이제 쟤 줘, 쟤 줘. 이거 난 이거 먹어. 내가 밀어줬어. 좋았어. 답답했거든요. 자, 2차전 갑니다. 야, 너 그거 왜 몸으로 막어? 아, 야야야, 나 여기 꼈다. 야, 나 여기 꼈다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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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살려주세요. 죽어버려.
아, 안 돼!
아! 애들이 못 보게, 애들이 못 보게 도망가세요, 님들아. 애들이 못 보게 도망가세요. 내가 한 거 아니야. 이거 루이지가 했다. 루이지가 했어. 자, 보세요, 이제. 루이지가 했습니다, 님들아. 이거 애들이 못 보게 도망가세요. 야야야야, 됐다, 됐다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내가 했어, 얘들아. 사실은 나야. 내가 깼다. 점프. 잠만. 야, 이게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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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이라면, 이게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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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이라면 재밌는 게임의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? 저예요? 야, 저기 문 막혔다! 저기 문 막혔다, 님들아! 내가 이제 안 죽으면 돼! 내가 이제 안 죽으면 돼, 님들아! 문 막... 아, 좋아. 근데 진짜 힘든 맵이었어. 와. 아, 왜 이래 또. 아. 이게 무슨 짓이야.
갑자기 그 명언이 생각나네요. 패배란 무엇인가? I don't know. Good? 아, 더러운 엉덩이. 아, 좋아. 잠만, 뭐. 어차피 근데 버섯 먹고 다시 나오는 거 아닐까? 어차피 버섯 먹고 다시 나오는 거 아니겠냐고, 님들아? 그러겠죠? 나? 아, 여기가 피스위치구나. 그러면 그냥 할게요. 잘하시는 분, 일단 잘하시는 분, 저분 진짜 잘하시고, 일단 보기 드문 고수. 와, 보기 드문 고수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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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설마 이거 피스위치인가? 여기 피스위치인가? 일단은 쟤네 들어갔기 때문에, 쟤네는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이다! <laughs> 이쪽으로 와주세요! 이쪽으로 와주세요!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온다, 온다.
키읔.
설마, 설마, 설마. 맞네. 피스위치로 가는 거 맞네. 안 돼! 맞냐? 내가 1등으로 죽음, 님들아. 오케이! Good!
저거를 못 먹은 건 좀 아쉬운데? 저거를 못 먹은 건 좀 아쉽거든요. 근데 일단 가볼게요. 이게 기본 맵 수준 정도라면 안 먹어도 할만할지도 몰라. 여기서 주네. 이거 먹어야지. 이러면 먹어야지, 님들아. 갑니다. 바라건대 보스만 안 나왔으면은, 아이고. 제정신이니 너? 오케이. 그렇지! 오케이! 안 돼. 분홍이, 넌 안 돼. 한번 틀어보시죠. 아래 바닥 없는데 잘 뛰시네, 저분. 이분들. 아래 바닥 없는데 잘들 뛰셔. 하, Good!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? 왜 저러시지? 매니저님, 저 칼찬 사람 좀 내보내세요. 아, 미친! 야씨, 뭐야 이거! 개 잘하면 손해보는 맵이냐? 야씨, 야씨, 미쳤나봐! 아, 님들아! 아이, 개 잘하면 손해보는 맵이 어딨어! 아니, 개 잘해서 망하는 게 어디 있냐고, 이 세상에. 승리란 무엇인가? 여러분들, 승리 궁금해하지 마세요. 승리, 우리 한국에서 승리라는 단어 <laughs> 금지입니다. 제 맘속의 원탑은 랜더님입니다. 저분이 왜 저러실까? 뭐 잘못 드셨나?
야, 고양이를 또 내가 발견했겠지? 빨리 잡아, 얘들아. 얘들아, 빨리 잡아! 여기 좋은 거 있어. 아니, 어떻게 거북이가 한 마리도 없지? 자, 저는 넘어갔고요. 돌아갑니다. 아, I understand. I understand. 자, 이겁니다, 여러분들. 거북이는 대포에서 나올 거예요. 거북이는 대포에서 나올 겁니다, 여러분들. 이거를 모두야? 이거 이상인가? 멍청한 놈들. 멍청한 놈들. 나는 너네들 머리 위에 있다. 멍청한 녀석들. Good! <laughs> 저분 잘하시네. 제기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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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기랄. 아이, 그지 같네. 방향 좀 알려줘라, 인간적으로다가. 왜 맨날 방향을 안 알려주는 거야? 야, 뭐야, 저게 빨라? 좋아요? 좋아요?
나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? 별 무리 없이 가. 아우! 좋아요. 아니 이거 왜 무리? 뭐야, 자살 뭐야 방금 전에. 자해 공갈. 어이 좋아. Good. 왜 기권을 하지? 나 엄청 잘 기다려주는 유저인데? 어, 뭐야? 골대가 여기 있었네? 예, good? 개 아깝다. 개 아깝다. 야이씨! 여기가 아니었구나! 야이씨! 제발. 와, 미친! 와! <laughs> 지금 방금 전에 엄청 무서웠어 내가. 그래서 도망갔네. 지금 여기서 점프를 이렇게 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간 다음에 이걸 먹으세요. 먹고 이걸 타세요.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 게임 시작했다. 게임 끝났다.